하는 거 그걸로 좀 쓰고 해야지. 건강검진만 해서 갖다 주면 돼.
몇 그램 되겠니? 자, 뭐 현장은 지저분하지만 요 정도로 좀 걸쭉하게 됐으면 요게 식으면 더 걸쭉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만하고 마지막 오래 보존하고 또 이 맛을 더 살려주기 위해서 레몬즙을 살짝 넣어줍니다. 잼이 되어가는 과정이 참 험난합니다. 아우, 케일을 좀 더 따, 따왔어야 되는데.
아이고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. 어때? 복신해? 여보, 가는 게 없을까? 빨리 이거 밥 이거 해라. 어? 두부 안 넣는데 일부러? 니 언제부터 두부 좋아했어? 아, 너무 달다 오이가. 기가 막히다.
당신 물을 잘 줘.
응? 아유.
타고 타고 올라갔더라.
응.
대나무가 좋긴 좋지.
대나무 잘 타고 올라가더라. 하, 너무 맛있다.
오늘 학교에서 수업하는데 화재 경보기가 울리는 거야.
응.
연속으로 열 번 넘게.
그래서?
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뭐 어떻게 된 거 아니야? 막 걱정을 해야 되잖아.
응.
장난이라면 다행이겠지만 우린 아이, 공부 중인 게 시끄럽게. <laughs> 누가
너 그, 니네들 그렇게 안전 불감증이야?
아니 뭐
다 뛰쳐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뭐 일 층인데 뭐.
음.
삼 층이다.
아, 삼
<laughs> 음소거
아, 배가
층이다.
인사.
아파서 지금 정, 정신이 없다, 여보. 내가 잠은, 잠도 못 잤지.
음소거 인사, 음소거.
이러니까 막 소화도 안 되고 이러네, 다.
그니까 어제 밤에 얼음골 갔다가 오늘 새벽에 좀 잠을 좀 한 십 분이라도 더 잤으면 엄마가 그러진 않았을 거야.
리듬도. 오늘은 두 시에 일어났는데. 두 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움직였어?
새벽 두 시?
어.
아이고.
내 친구가 그때 잤는데. <laughs>
감자 많이. 숟가락으로 긁었지, 어른들은 다. 이렇게. 이렇게 긁어서 하든지 또 잘 안 긁어지는 건 이렇게 깎아서. 깎으면 껍질이 아무래도 많이 나가지.
여기에 바질 페스토를 넣고, 감자 감바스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음. 저는 그냥 요, 요런 걸, 이걸 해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거는. 자, 이게 처음에 마늘 할 때 감자를 같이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어제 만든 오디잼, 요거는 바질 페스토. 자, 오늘은 까치카페. 자, 구멍숭숭 치아바타가 잘 됐네요. 사과. 오늘은 요거 제가 베이글 처녀작이에요. 처녀작. 처음 했어요. 우리 사위가 요 <clears throat> 반죽기를 사오니까 이것저것 좀 밀도 있는 빵을 만들게 되네요.
음.
요렇게 해서 음. 이렇게 하면 베이글 샌드위치지 뭐.
음.
근데 우리가 야채 심었잖아. 응?
음.
근데 이 로메인 상추가 씨가 하나 떨어졌어요, 뭐. 근데 야가 계속 이거 뜯어다 먹는 거야. 이렇게 한, 딱 한 송이.
딱 한 송이.
음. 로메인 상추 딱 한 송이.
음. 아, 맛있어.
오늘은 사위 며느리 총출동이다, 이상해.
그래?
응. 사위가 사온 반죽기로 만든 빵에 며느리가 사온 이 녹차. <laughs> 어때?
음, 음,
맛있죠? 그리고 이제 거기에 중간중간 새우랑 이런 거 넣어서 먹어. 감자 하나 넣나?
음, 음.
그러는 거예요, 우리는. 연어장 만들어서 연어덮밥. 연어덮밥은 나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으니까 그거하고 아보카도 우리 비빔밥 같은 거 해 먹잖아요, 뭐. 어? 그런 거, 요런 거 해서 원래 여기 빵에다가도 쫙 이거 바질 페스토 바르고 여기다가 아보카도 쫙 하고 치즈 착 해서 이런 브런치인 거예요, 브런치.
근데 그거는.
감자를 다 캐서 이제 요렇게 이제 박스 작업 하려고 마대자루에 이렇게 다 담아놨어요. 공주님들, 저희가 감자 박스를 주문해서 이렇게 맞춰갖고 지금 박스 작업을 다 했어요. 근데 감자 박스가 원래 이렇게 십 킬로그램 단위로 나오는데 이 십 킬로그램에다가 십이 킬로그램를 넣어 드리려고 하니까 이게 박스가 잠기지를 않아요. 그래서 요게, 어, 박스 제작은 잘 됐는데 저희가 더 드리려고 하니까 이게 박스가 뭐가 안 맞아서 어디 있어요? 저 호박 박스.
음, 음, 호박, 호박 내가 올게.
<laughs> 네네네. 어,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호박 박스 크기로 했으면 참 좋았는데 호박이 아니라서 이게 규격 사이즈가 다 나오거든요.
이게 더 크구나.
그래서 이게 호박 박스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는 십이 킬로그램 박스, 십이 킬로그램가 제대로 잘 들어가니까 호박 박스에 보내드릴 거예요. 근데 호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까치가족한테 온 거는 호박 박스에 보내도 감자가 갑니다.
양이 많이 드리려고.
양을 많이 드리려고 하니까 또 요런 상황이 생기네요. 생각지도 못했던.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. 그리고 저희가 이 감자를 손으로 막 선별하는 게 아니고 기계로 선별해서 십이 킬로그램씩 담을 거라서 행여나 뭐 요렇게 조금 못난이, 그 다음에 요렇게 기계로 털 때 약간씩 찍힌 거 있거든요. 요, 요, 요렇게 약간씩 찍힌 거 있어요. 요런 거. 요런 거는 뭐 이렇게 한두 개씩 들어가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기계로 선별해서 넣는 거기 때문에. 하여튼 요게 생물이라서 약간 뭐 조금씩 이상하고 요런 거, 그런 거는 좀 빼고 드세요. 저희가 좀 넉넉히 드리니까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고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